여기는 영월 별마로 빌리지 캠핑장입니다. 지금 저희 사이트 쪽에는 그늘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에어컨이 필요할 것 같아서 에어컨 고민을 좀 많이 했었어요. 44만원치의 값어치를 할 것인가 굉장히 두렵습니다. 저는 협찬이나 이런 그런 거 받아본 적도 없고요. 그냥 제 돈으로 산 거예요. 요 사이즈를 커버를 할 수 있을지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래요. 아무리 뒤져봐도 나오질 않더라고요. 첫 번째는 이 블로우 쉘터에서 먼저 사용을 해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, 커버가 안 된다 그러면 이제 오크돔에다 연결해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해보려고 그래요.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 게 인디콘 거를 좀 고민을 좀 했었다가, 근데 그게 국산 제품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고민을 하다가 자, 이번에 새로 나온 신일 캠핑용 에어컨을 구매해봤습니다. 지금 인터넷에서 가격은 한 44만원인가 5만원인가 팔리고 있어요. 아무리 인터넷을 뒤져봐도 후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신일이란 브랜드를 믿기 때문에 질러봤습니다. 자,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게 지금 제품을 사면은 이 가방도 같이 줘요. 가방은 무료 증정이고, 요 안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신일, 이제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곳, 요 뒤에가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부분입니다. 여기는 좀 이따가 에어덕트를 연결해 가지고 뜨거운 바람을 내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안에 여기는 이제 뜨거운 바람을 내뱉을 수 있는 배기구 이렇게가 이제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좀 이따가 연결해 가지고 저쪽 통풍구를 열어 가지고 가방에서 빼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이 가방을 벗겨 놓으니까 너무 가전제품 같이 생겨가지고 저는 가방을 씌운 상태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볼까요? 지금 10시 정도 됐고요. 지금 제 텐트가 캠핑칸 블로우 쉘터인데 지금 실내 온도가 26도 정도 돼요. 지금 저쪽으로 뜨거운 바람이 나가고 있어요.
네, 안에가 28도까지 올라왔어요. 이제 틀었으니까 이제 슬슬 지금 10시 9분인데 지금 29도예요. 제가 한 15분 뒤에 온도 변화가 어떻게 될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서큘레이터랑 같이 해가지고 지금 증폭을 시켜놨고요. 이게 어떻게 될지 한번 저도 궁금하네요. 44만원이 하늘나라로 갈 것인가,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10분이 경과됐고요. 실내 온도는 <laughs> 32도입니다. 분명히 찬바람이 나오고 있는데 바람은 진짜 시원해요. 진짜 에어컨 켜놓은 것처럼 시원한데 애매하네요. 그늘 밑에 있어야지 당연히 효과가 좋겠지만 장박 특성상 저희는 그늘 밑에는 예약을 할 수가 없다 해가지고 지금 이쪽에서 사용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이너 텐트 안에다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너 텐트에다가 안에 오크돔에다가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제 20분 정도가 됐어요. 짜잔. 블로우 쉘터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걸로 판명되었습니다. 자, 이너 텐트로 오크돔으로 들어왔어요. 지금 현재 온도는 33도. 일부러 문을 열어놨어요. 너무 추울 것 같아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닫아놓고 쓰고 있는데 햇빛도 안 들어오게. 실내 온도는 34도입니다. 이게 그늘 밑에 아니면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시원해요. 이제 좀만 멀어지면은 덥습니다. 미지근한 바람으로 바뀌네요. 여름에 캠핑을 환상이 깨져버렸습니다. 창문 열고 바람 쐬는 게 낫겠네요.
이 에어컨을 두 개를 사서 1인당 하나씩 써야 돼요. 이렇게 나 하나 쓰고 저기다가 하나 더 두고 한 사람 더 쓰면 될 것 같아. 쉽지 않네요, 이거. 하나 가지고는 택도 없는 것 같아요. 자, 온도계가 알려줍니다. 다행히 지금 습도는 없어서 그나마 좀 버티고 있는데, 이게 습도까지 있었으면은 집에 갔을 것 같아요. 쉽지 않네, 이거. 나갈 수가 없어요. 말하는 사이에 1도가 더 올랐네요. 바로 앞에서 앉아가지고 있으면 돼요. 방법이 없습니다. 오, 드디어 온도가 28도까지 내려갔어요. 28도. 지금 아주 쾌적해요. 근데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24분입니다. 포기하고 놀다가 밖에서 이제 들어왔어요. 28도. 훌륭하네요. 잘 샀어요. 아주 좋아요, 신일. 기대 많이 했는데, 훌륭하네. 훌륭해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28도. 어우, 창문 여는 게 더 시원하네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